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핫한 이슈를 소개해드리는 이슈 유튜버 깡성균입니다. 빠바바밤. 이번 컨텐츠는 원조 트로트 열풍의 주역인 TV조선이 MBN을 상대로 포맷 도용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함께 보시죠. 트로트 열풍이 결국 소송으로 번졌습니다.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을 탄생시킨 TV조선이 MBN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것인데요. TV조선은 MBN이 미스 미스터트롯 포맷을 도용해 2019년에는 보이스퀸을, 2020년에는 보이스트롯 트롯파이터를 방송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TV조선이 총 3개의 프로그램에 태클을 걸었는데 무엇이 문제일까요? 보이스퀸은 대한민국 주부들, 평범한 그녀들을 위대한 라이브 전쟁이란 모토로 주부들을 대상으로 하는 오디션이라는 점을 차별화 포인트로 내세웠지만 미스트롯과 기본 포맷이 유사했습니다. 보이스트롯은 어떨까요? 일반인이 아닌 스타들의 트로트 서바이벌이라는 차별점이 있었지만 대결 및 경영 진행 방식이 TV조선의 오리지널과 역시나 흡사했습니다. 현재 방송 중인 트롯파이터는 노래방 심사제도 등이 TV조선의 사랑의 콜센터와 유사합니다. 이러한 TV조선의 소송에 MBN 측은 보이스트롯, 트롯파이터 등은 TV조선의 트로트 관련 프로그램들과 다른 포맷으로 제작돼 표절 논란과는 전혀 무관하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TV조선은 무분별한 짜집기, 모방, 저질 프로그램의 홍수로 시청자의 혼란과 피로감으로 트로트 장르 재소멸 위기에 대한 우려가 제기돼 소송을 했다고 소송 이유를 밝혔습니다. 그간 방송가에서는 하나의 소재가 흥할 경우 여기저기 우후죽순 비슷한 포맷의 프로그램들을 선보이는 경우가 다반사였습니다. 뭐 하루 이틀도 아니잖아요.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요리를 주제로 한 방송이 뜨자 진짜 개나 소나 요리하는 프로그램이 탄생했죠. 지금도 요리 프로그램이 유행을 하고 있어요. 여행을 주제로 한 방송이 뜨자 역시나 마찬가지였고, 먹방, 힐링, 관찰 예능, 어디 가서 밥 얻어먹는 프로그램도 마찬가지죠. 오디션 프로그램도 슈퍼스타 K가 유행하자 위대한 탄생과 K-팝 스타, 쇼미더머니 여러 가지가 유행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방송사들끼리 프로그램 포맷 도용을 놓고 법정 다툼을 벌이는 것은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던 전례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더 이번 소송이 주목을 받는 것 같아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표절로 봐야 될지도 애매한 상황입니다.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오디션 프로그램들은 다 비슷합니다. 뭐 트로트, 발라드, 랩 모든 장르를 떠나서 오디션 프로그램의 원조격인 슈퍼스타 K의 시즌1이 2009년 첫 방송됐는데 2009년에 방송에서도 개인 예선전, 팀 미션, 1대1 서바이벌 매치, 패자부활전, 생방송 무대 모든 것을 먼저 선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오디션 프로그램의 포맷이라는 게 굉장히 애매한 거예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렇습니다. TV조선의 미스 미스터 트롯의 열풍이 불기 전까지는 그동안 트로트 장르는 찬밥 신세였습니다. 전국 노래자랑이나 트로트 전문 케이블 방송에서만 볼 수 있었죠. 근데 요즘은 TV만 틀면 트로트가 나옵니다. 뭐 좀 과할 정도로 많이 나오긴 하는데요. 이로 인해서 우리의 아버지 어머니 세대가 좋아할 만한 방송들이 많아진 거예요. 트로트 열풍으로 인해 10대들의 아이돌 팬덤보다 더 무서운 게 행동력은 떨어지지만 경제력을 갖춘 50대 이상의 팬덤이란 걸 우리는 또 한번 알 수가 있었죠. 지갑 여는 스케일이 다릅니다. 10대 애들이 10,000원 그 코 묻은 돈 모아가지고 막 오빠들 응원하는 것보다 50대가 지갑 열어서 10,000원짜리 뭐 50,000원짜리 내는 거랑 잽이 안 되죠. 어쨌든 하나가 히트치면 우후죽순 따라 생기는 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오히려 이런 트렌드가 트로트라는 장르를 더 풍성하게 만들어준다고 봅니다. 그리고 솔직히 TV조선은 걱정 안 해도 되겠더만요. 저희 아버지께서 미스터, 미스트롯을 좋아하셔서 저도 매주 강제로 시청하는데 다른 트로트 프로그램들보다 훨씬 재밌습니다. 진짜요. 주목받는 한 10명? 아니다, 한 20명 정도의 경연자들의 실력들이 다른 프로그램 나가면 바로 씹어먹고 우승할 정도더라고요. 게다가 타 방송사의 우승자들은 크게 이슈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오리지널은 어떻습니까? TV 틀면 송가인, 임영웅, 영탁, 장민호 뭐 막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죠. CF만 봐도 진짜 여기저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타 방송사는 누가 우승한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 트로트 열풍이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모르겠으나 TV조선이 좀 대의적인 차원에서 모방 프로그램들을 포용해준다면 주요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우리 어르신들은 볼거리도 많아져서 더 좋은 거죠. 다다익선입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어르신들한테 트로트 원조는 TV조선일 거니까 크게 열낼 필요도 없어 보이고요. 뭐 어쨌든 본론으로 돌아와서 TV조선과 MBN의 법정 싸움에서 법원이 어느 쪽에 손을 들어주게 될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이거 만약 TV조선이 승소한다면 요리, 여행, 먹방, 오디션, 기타 등등 원조 프로그램들도 어떤 입장을 취할지 궁금해지네요. 이번 컨텐츠는 원조 트로트 열풍의 주역인 TV조선이 MBN을 상대로 포맷 도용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깡성균TV 깡성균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클로징 막 큐!
욕심도 없어요. 바라지도 않아요. 시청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 구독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